추위를 날려버릴 최강자가 나타났다. 강력한 열, 따시따시 강열바지. 밍크처럼 두툼한 고급 기모가 바지 안쪽에 쫙! 감촉은 실크처럼 보들보들, 보온은 확실하게 따시따시.
어머, 바지 너무 예쁘다. 골덴이야, 기모야?
골덴인데 기모야.
올겨울 대세 코듀로이와 기모의 장점을 한 번에. 신축성이 좋은 스판 원단 위에 코듀로이형 골지 기모로 특수 가공. 안에는 두툼한 기모로 몸은 따시따시. 다리가 길어 보이는 세로줄 코듀로이. 입은 듯 안 입은 듯 가벼운 초경량. 살집이 많은 엉덩이와 허벅지는 넉넉하게, 종아리는 날씬하게. 보온성, 편안함, 패션을 동시에. 코듀로이는 불편하다 NO! 상하 좌우는 물론 대각선까지 몸의 움직임에 따라 쭉쭉 쫙쫙 40cm 이상 쭉쭉 추위 먹고 입고 벗기 편리한 밴드형. 핸드폰도 쏙 사이드 포켓.
여자는 하체가 따뜻해야죠. 찜질팩 대놓은 것처럼 하루 종일 아랫배가 얼마나 따뜻한데요.
집안에서도 하루 종일 뜨끈뜨끈 따끈따끈. 운동할 때 하체 전체를 따뜻하게, 외출할 때 야외에서 칼바람 완벽 차단, 외근할 때 품격과 방한을 동시에. 놀라지 마십시오. 출시기념 초대박 프로모션 선택 아닙니다. 베이지, 검정, 카키 세 벌 몽땅 드리는데도 백화점 기모바지 한 벌 값도 안 되는 39,900원. 벌당 만원대로는 상상하기 힘든 고퀄리티. 추위를 날려버릴 최강자가 나타났다. 첫째, 초강력 이중 방한 강열바지. 강추위, 칼바람 걱정 NO! 밖에서는 코듀로이형 골지 기모로 특수 가공, 안에서는 밍크처럼 따뜻한 촘촘 기모로 강철 방한. 안과 밖에서 동시에 초강력 이중 방한 강열바지. 둘, 신축성 크, 편안한 착용감. 몸선 따라 쫙쫙 늘어나는 편안한 신축성. 쫙 당기면 40cm까지 쭉쭉. 입고 벗기 편리한 밴드형.
배와 엉덩이, 허벅지 부분이 넉넉해서 중년 뱃살도 싹 자연스럽게 감춰주고 아래로 갈수록 좁아들어 날씬해 보이는 효과. 셋! 어떤 옷에도 맞춰 입기 편한 강열바지. 정장도 캐주얼도 가능한 쿠브. 집안에서는 실내복으로 가볍게, 외출할 때는 정장 바지처럼 격식 있게, 밭일할 때도 따시따시 편안하게, 운동할 때는 산뜻하고 캐주얼하게, 젊어 보이고 날씬해 보이는 요술 바지. 더러워지면 세탁기에 쏙! 세탁도 초간편. 놀라지 마십시오. 출시기념 초대박 프로모션. 선택 아닙니다. 베이지, 검정, 카키 세 벌 몽땅 드리는데도 백화점 기모바지 한 벌 값도 안 되는 39,900원. 벌당 만원대로는 상상하기 힘든 고퀄리티. 지금 전화주세요.